바이스톰입니다. 마치 여름 극장가의 일명 tentpole movie라고 불리는 막대한 투자가 들어간 영화들이 쏟아지는 것처럼 이번 연말 시즌 글로벌 OTT 플랫폼들은 대형 작품을 일시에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압도적인 세계 점유율을 가진 플랫폼 넷플릭스는 영화 300 등의 빼어난 영상미로 유명한 잭 스나이더 감독의 신작 레벨문을 공개하였는데요. 그리고 이 작품은 공개되자마자 전 세계 영화 부문 1위를 찍으면서 연말 시즌 가장 많은 시청자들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평단의 평가에서는 호불호가 갈리고 있지만 연말 시즌의 블록버스터 액션미로는 부족함이 없다는 평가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과거 잭 스나이더 감독은 인터뷰에서 우리나라 오징어 게임을 영화적 혁신의 등불이라는 표현으로 극찬을 하면서 TV 시대에 새로운 물결이 만들어지고 있음을 언급한 바 있기도 하죠. 그래서인지 이번 자신의 신작에 한국적 요소를 드러내기도 하였는데요. 영화 속 캐릭터 중에 강력한 카리스마의 여전사 역할인 네메시스 역에 한국의 배두나 배우를 캐스팅한 것은 물론 이 검사 캐릭터의 주요 특징으로 우리나라의 갓을 착용한 미장센을 구축한 것인데요. 배두나 배우가 출연했으니 그녀의 제안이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만 이는 철저히 제작진의 의도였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 작품이 한국의 인기 높은 대중문화를 노리고 의도적으로 한국의 이미지를 네메시스라는 캐릭터에 투영시키려고 한 것이 아니냐는 질문에 배두나 배우는 이렇게 밝혔는데요. 의상이 한국 전통에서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고 특히나 모자는 킹덤이라는 드라마를 통해 아주 유명해진 것인데 이는 한국어로 갓이라고 한다. 이런 아이디어를 제공한 것은 배두나 배우가 아니라 의상 책임자 스테판이었다고 하며 배두나 배우가 의상 피팅을 위해 만났을 때 이미 거기에 갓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갓을 비롯하여 우리나라의 다양한 전통 모자에 대한 막대한 호기심을 불러일으킨 바 있는 넷플릭스의 사극 좀비 드라마 킹덤은 아직도 많은 팬들이 후속 시즌을 기다리고 있기도 한데요. 그 외에도 좀비물에 있어서는 세계 1위 국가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뛰어난 작품들이 넘쳐나는 우리나라죠. 좀비물만큼이나 넷플릭스에서 센세이션을 일으킨 크리처물, 즉 괴물 장르 드라마로는 시즌3까지 확정해버린 스위트홈도 있어서 크리처물과 좀비물에서는 믿고 보는 국가가 한국이라는 이미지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확고히 자리 잡은 상황입니다. 그런 와중에 역사적 배경과 좀비를 믹스한 킹덤과 마찬가지로 시대극 배경에 creature 장르를 녹여넣은 경성 크리처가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 작품은 화제성을 증명하듯 공개와 동시에 전 세계 2위를 찍었습니다. 공개된 모든 국가에서 탑10에 오르고 14개국에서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경성 크리처는 무려 제작비만 700억 원에 달하는 넷플릭스의 연말 대작이며 특히나 이태원 클라스와 마이네임으로 각각 세계 최고의 남녀 스타 배우로 등극한 박서준 배우와 한소희 배우가 동시에 출연하는 드라마라는 이유로 예고편이 공개된 당시부터 엄청난 화제가 된 드라마였죠.
이런 엄청난 관심을 받고 공개된 이후 평가에서는 호불호가 극단적으로 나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영국 가디언과 같은 매체들은 경성 크리처에 대해 이 드라마는 잔인한 장면들이 있고 히스테리에 빠지기도 하는 등 모든 사람의 취향에 맞는 드라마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첫 공개된 7개의 에피소드가 주는 강렬함은 극에 달하고 위협적인 느낌은 오페라에 가까웠으며 미스터리한 결말을 확인하고 싶어진다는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스포츠키다 역시 시청자들 중에는 실망스러운 세트 디자인, 캐릭터들 간의 케미스트리 부족, 일본어 구사를 하는 배우들의 부자연스러움, 재미없는 스토리라인, 시대극 스릴러 요소의 부진한 점 등을 지적하며 부정적인 평가를 내놓는 경우도 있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시리즈의 모든 에피소드가 공개된 것이 아닌 만큼 아직은 논평하기에 시기상조일 수 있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다 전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이번 드라마를 정주행하고 있습니다만 재미있다는 쪽과 재미없다는 쪽의 의견 양쪽 모두 일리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경성 크리처는 의외의 이유 때문에 타임지나 CNN과 같은 유력 매체들에 의해 크게 다뤄지고 있는데요. CNN은 한국 드라마들이 미국 시장에서 힘을 뽐내고 있는 가운데 경성 크리처는 로맨스, 미스터리, SF, 크리처물이 혼합된 장르로 차트 상위권에 올랐으며 이 드라마의 배경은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갈 무렵으로 한국에 대한 일본의 폭정을 다루고 있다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이 오징어 게임의 시청률에는 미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순전히 엔터테인먼트적인 가치를 보면 엄청난 히트작이 될 만큼 뛰어나다 평가했는데요. 그러면서 애플 TV 플러스가 제작하여 세계적 흥행을 이끈 바 있는 파친코와 같은 시대적 배경을 가지고 있는 이 드라마는 과거 나치가 기이한 생체 실험을 수행하는 것을 배경으로 한 2018년 영화 오버로드의 역사관과도 겹치는 부분이 있다 이야기했습니다. 경성 크리처에 대한 시대적 배경과 당시에 있었던 참혹한 역사들, 이런 부분이 언급되는 전 세계 유력 매체들의 기사들에 일본이 굉장히 불편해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리고 특히나 단순히 식민치하의 역사적 고통 수준이 아니라 인간으로서 절대 행해서는 안 되는 만행이 알려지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일본의 어두운 면이 드러나는 것이기에 그들의 입장에서는 더욱 불편할 것인데요. 이게 무슨 말인지에 대해서는 타임지의 기사가 정확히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넷플릭스의 경성 크리처 뒤에 숨겨진 진짜 역사가 어떻게 공포를 형성하는가라는 기사는 이 드라마는 시작부터 일본 제국군의 만행을 드러내며 시작한다는 것인데요. 일본 제국군이 중국 북동부에서 실시한 치명적인 인체 실험의 증거를 파괴하기 위해 서두르는 장면으로 시작되어 이 부대가 다시 한국으로 들어와 활동을 이어간다고 하는 이 인트로는 비록 가상의 설정이긴 하지만 실제 전쟁 범죄를 일으킨 일본의 화학전 부대인 731 부대에서 영감을 받은 것이라는 기사입니다. 또한 경성 크리처는 일본이 항복하기 약 6개월 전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당시 조선인들은 강제로 일본 신사에 참배하고 일본 천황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서약을 하고 일본식으로 개명을 해야 했으며 강제로 일본군에 편입되고 성노예로 끌려가는 고통을 당했다는 것을 시드니 대학교 황수경 교수와의 인터뷰를 통해 낱낱이 전하고 있는 기사인데요. 또한 기사는 당시 조선의 갓을 쓴 사람들과 근대화 복장을 한 사람들이 한 장소에 뒤섞여 있던 이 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경성크리처는 일제강점기의 가장 어두운 면과 밝은 면을 배경과 인물 사이에서 오가고 있으며 단순히 식민 통치의 잔혹한 현실만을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 괴물을 등장시켜 사회적인 공포와 인간의 탐욕을 묘사한 부분에도 주목했습니다. 일본 제국주의의 만행과 인간의 탐욕 그리고 사회가 낳은 괴물이라는 관점에서 다양한 의미 부여가 되는 주제를 가진 경성크리처는 단순한 괴물 장르의 재미만 추구한 드라마가 아니라 인간 사이의 긴장과 이기심, 공포를 대변하는 시대극인 것이죠. 그리고 주인공 박서준, 한소희 이 두 배우의 공통된 특징은 일본에서도 압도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한류 스타들이라는 점인데요. 특히 그 중에서 한소희 배우의 최근 행보는 일본에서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한소희 배우는 경성 크리처의 공개 시점에 맞춰 자신의 SNS에 드라마의 다양한 스틸컷에 더해 안중근 의사의 이미지와 함께 이런 글을 올렸는데요. 경성의 낭만이 아닌 일제강점기 크리처가 아닌 인간을 수단화한 실험 속에 태어난 괴물과 맞서는 찬란하고도 어두웠던 그때 그 시절 사람들의 이야기. 서로가 서로를 사랑으로 품어야만 단단해질 수 있었던 그해 봄. 드라마가 전달하려는 메시지에 대한 개인적인 소감을 뛰어난 필력으로 정리한 것이었죠. 그런데 이런 한소희 배우의 말이 정상적인 팬들에게는 의미 그대로 전달이 되어 한 번쯤 생각해보게 하는 이야기라고 받아들여졌지만 일본 팬들에게는 충격적으로 받아들여진 것입니다. 특히나 생체 실험과 같은 역사에 대해 교육을 받지도 못했고 들어본 적도 없는 일본의 젊은 세대들에게는 경악에 가까운 사실이었던 것인데요. 그리고 그 글에 달린 일본 팬의 댓글에 한소희 배우가 소신 발언을 한 것도 화제가 되었죠. 한소희 배우의 이 발언에 대해 일본의 트위터와 야후재팬에는 이런 반응들이 올라왔습니다. 리뷰 사이트와 이 드라마를 통해 처음으로 731 부대를 알게 되었다. 일본이 끔찍한 일을 한 것을 두고 쇼크를 받았다는 코멘트들이 많이 보였지만 일단 그 사실에 깜짝 놀랐다. 그냥 역사나 교양을 공부하면 알 수 있는 것이었는데 731 부대라는 명칭조차 몰랐다니 얼마나 무지했었나. 참고로 731은 중국 만주에서 활동하던 부대이고 한반도에서는 활동하지 않았다. 애초에 거기서부터 이 역사 설정이 잘못됐는데 마치 사실로 취급하려는 점에서 악의를 느끼지 않을 수 없다. 내 생각에 이 드라마를 바탕으로 731이 한반도에서 끔찍한 일을 했다. 일본은 사과하라, 보상하라고 할까봐 걱정된다. 허구로 역사를 조작하면서 일본을 몰아가는 것은 그들의 상투적 수단이니까. 731은 만주 이야기 아닌가? 실제로 731 부대를 경험한 사람들이 지옥엔 가본 적이 없지만 거긴 정말 지옥이었다고 울면서 이야기한 걸 들은 적이 있다. 이 드라마에서는 731 부대라는 명칭이 직접 나오지 않았다고 생각한다만 만주에서 인체 실험을 했고 그래서 몬스터가 태어났다는 느낌의 내용이다. 당시 경성은 일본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조선의 독립운동가가 탄압되거나 체포되거나 차별받고 했다는 것은 사실이지만 인체 실험은 하지 않았기에 그저 판타지로 즐기는 느낌의 내용이라고 생각한다. 일본의 젊은 사람들은 731을 모르는 사람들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드라마의 배경인 조선이 아니라 중국에 있던 부대라고 하는 것은 알아두면 좋겠다. 식민 지배하고 있던 역사가 있기 때문에 한국의 여배우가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것은 무리라고 생각은 안 하지만 단지 일본인으로서는 안중근의 사진을 실어 암살을 미화하는 것은 기분이 좋지 않다. 한국 드라마는 허구라는 것을 이유로 이렇게 없었던 일을 마치 진실처럼 이야기한다. 이번에도 그 전형의 선전 드라마라고 생각한다. 731 부대는 적어도 서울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옛날 일본 군국주의의 정책은 최악이었다. 오히려 드라마를 보고 한국에 대해 미안한 마음이 생긴다. 하지만 이런 과거가 있어 지금이 있기 때문에 반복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다. 이 드라마에 나오는 배우들은 일본어가 굉장히 능숙하고 일본 군인의 군복도 굉장히 멋지게 재현했다고 생각한다. 한국 연예인들 중에는 반일인 사람이 많지만 반미를 내거는 사람은 그다지 보이지 않는다. 조선이 남북으로 나뉘어진 것은 미국의 사상 탓인데 조선은 아직도 전쟁 중이기에 아직도 징병제도가 계속되고 있고 지금 이 드라마에 그려진 731 부대도 전후 미국이 무죄 방면을 해주고 흡수한 것이다. 뭐 일본인들도 마찬가지인 것인가? 그냥 한소희 배우의 발언과 이 경성 크리처에 대해 허구다, 날조다 라고 외치는 일본 극우들의 반응은 어쩌면 당연한 것입니다. 그들이 정말 두려워하는 것은 아예 그런 일본 제국주의의 만행 자체를 모르는 일본의 세대들이 이런 드라마와 한소희 배우의 발언 등을 통해 역사적 사실을 마주하게 되는 것이 아닐까 하는데요. 이 경성 크리처라는 드라마의 배경은 일부 허구가 맞습니다. 그렇지만 타임지가 이야기하듯 허구에 영감을 준 역사적 사실 자체를 부정할 수는 없는 것인데요. 이번 일을 계기로 원래도 좋아하던 한소희 배우를 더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대중의 호감을 받는 것이 직업인 그녀에게 누군가 불편할 수도 있는 발언을 한다는 것은 분명 용기 있는 행동이며 그녀가 가진 확고한 소신 또한 응원하게 되는데요. 단순히 일본의 과거 만행을 언급한 것을 넘어 더 큰 의미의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훌륭한 마음가짐 또한 그녀의 스타성만큼이나 빛나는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 내년 1월 5일에 공개될 파트 2까지 반드시 다 보겠습니다. 이 드라마에 대한 현 시점의 평가는 호불호가 갈리고 있습니다만 이후 공개되는 부분에서는 그 평가도 좀 더 나아지길 바랍니다. 다른 부분을 다 떠나서 이런 논란을 안고서라도 자신의 소신을 확고히 한 한소희 배우의 이 발언을 지지하는 마음 하나만큼은 불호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